자, 안녕하세요, 조입니다. 시작부터 크로우가 따봉으로 환영을 해주고 있네요. 뭐 세라고 있는데 보석 없고. 야, 근데 브롤스타즈 배경색이 이렇게 어두운 톤으로 된 건 또 처음이네요. 기어의 미래가 어둡. 상점엔 뭐 무료로 주는 거 없나? 없어 보이네요. 어, 십 원. 십 원이야. 근데 무료로 주는 거긴 한데 이게, 아니 솔직히 십 원, <laughs> 십 원은 좀 너무하지 않나. 한 몇, 예를 들어 몇백 원은 주면 안 되나? 아무리 무료라고 해도. T급 모아 태산이라고 하지만은 이런 T급 가지고는 T급밖에 안 될 것 같은. 그냥 공짜로 주면 감사히 받아야죠 뭐. 일단 퀘스트 체크. 음, 잠깐 또 안 했더니 그래도 꽤 많이 모여있네. 오케이, 오늘 퀘스트 쫙 해주고 마지막에 상작강 하는 부계정 정식 코스로 가겠습니다. 바로 가보자. 어, 저희 팀이 열심히 큐브를 먹고 있으니까, 오, 망치질 바로 그냥 가시 날려버리고. 어우, 과연 프랭크는 무리를 할까요? 오, 뒤로 안전하게 빠지는 모습. 아니구나. 아, 아닌데요, 안돼요, 안돼요. 그냥 빼요, 그냥 빼요. 빨리 끝내고 싶어 나. 야, 막아, 막아, 몸을 막아줘. 그치, 빼, 이제 빼, 이제 빼. 그렇지. 아, 이 친구 스릴을 즐길 줄 아는 친구네. 아, 좀 하네. 오케이, 딱 세 판 하면 딱 되겠다. 두 판만 더 하면. 너랑 안 해 이제 지금. <laughs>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자, 이제 뒤로 후퇴하세요. 어허, 어, 너무 조금 이, <laughs> 애쉬도 <laughs> 스릴을 좀 느끼고 있는데? 아니야, 여기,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 아니야, 아니야, 여기 오지마, 오지마. 아니야, 제발. 아, 일단 퀘스트 완료해줍니다. 패스. 아, 이 대일 패스 몰라? 이 대일 패스. 아, 빨리 눌러 넣어봐. 아, 빨리, 빨리 패스라던가 넣던가 빨리 둘 중 하나를 빨리 하라고, 이씨. 오케이. 아, 와, 이거를 꼴각이 나오네. 야, 저거를 딱 뒤로 빼면서 저렇게. 일단 스파이크 퀘스트까지 해주면서 일 퀘스트 완료해줍니다. 음, 쏴라. 오, 나이스. 브로꿍 대박스. 깜짝아. 오케이, 밀어붙여. 빵. 밀어붙이고 딱 쏴주고. 오케이. 밀어 넣어, 밀어 넣어, 밀어 넣어. <laughs> 그렇지. 이게 벽에 밀리면은, 응? 신나게 맞는다고.
회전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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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샷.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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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회전샷 까비. 요즘 연구 중이에요, 회전샷에 대해서. 회전력을 이용해가지고 좀 더 정확한 에임을. 어우, 야, 이게, 이게 회전샷이죠? 어. 오케이, 이번 판은 회전샷으로 간다. 그래서 한번 딱 돌려준 다음에 딱. 그렇지, 딱. 그렇지. 딱. <laughs> 어, 좋아요. 궁도 한번 딱 돌려가지고. 아씨, <laughs> 붙었을 때는 어쩔 수 없다. 일단 이거 봐야지. 어, 와, 회전샷 잘 맞는데? 괜찮은데 이거? 회전샷 하면서 그냥 제대로 쏘기. 야, 이, 일단 이겨, 이겨 봐야 돼. 승리 미션이라 가지고 <laughs> 일단 이겨야 돼. 지금 우리 그리프 상태가 좀 안 좋거든요. 해킹을 당했는지 뭐 안 좋은 일인지. 오케이, 이겼다 이건. 아, 회전샷으로 좀 많이 재미봤다. 회전샷으로 이겼다 이거는 거의. 자자자, 오케이. 오 회 승리 미션도 완료해주고요. 토큰 come on. 빠따로 땅. 아, 아, 오케이, 내 킬. 오케이, 잡아주고. 달려. 에이아이전인 것 같은데? 이럴 때 트로피 많이 올려야지. 그리고 딜량 퀘스트여가지고 최대한 많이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킬딸. 대시 내꺼. 오케이, 내꺼. 오케이, 내꺼. <laughs> 나이스. 비타 고맙다. 쟤 뭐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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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그냥 쭉 들어가. 페니의 이 총알 아프지 않습니다. 쭉 들어와가지고 때려주면은 내가 이긴다. <laughs> 완전 무지성인데? 상대방 좀 억울하겠다. 여기 있다. 아, 왜 숨어있던 거야? 너 일로와. 어? 나 여기 숨어있으면 모르죠? 오케이, 기습. 야, 완벽한 이 숨어있는 위치. 이 셸리는 상상도 못했을 거야. 거기 있을 거라고는. 상상했을 수도 있긴 한데. 아, 이거 에드거는 못 이기거든요? 아, 잠깐, 내 큐브를 뺏기다니 이런. 아, 진짜 화난다. 너가 대신 죽어. <laughs> 아, 진짜 화나네. 뭐야 넌. 오지마. 오지마. 아, 오케이. 바로 그냥 밀치기 궁 콤보로 원콤 내버리고요. 타이밍 잘 맞추면 궁이 두 번 들어가거든, 데미지가. 이거 못 참지, 데미지. 아, 잠만. 망했다. 아아아, 아, 아씨. 음, 뭐야 이거. 어, 어, 미안합니다. 아, 미안합니다. 와, 이거 사네. 오, 아, <laughs> 어, 씨. 아, 무서워라.
일로와. 그래 뭐 그 도망가고 그러나. 뭘 이렇게 도망가고 그러나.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은 아마 딜량 퀘스트 빼고는 다 했을 것 같아요. 어, 완료. 어, 딜 퀘스트가 좀 잘 안되네. 쇼다운이 확실히 이게 계속 싸우는 느낌이 아니다 보니까 딜 퀘스트가 잘 안되네. 오. 다운. 가즈아. 가, 가, 가즈아, 가즈아. 오케이. 좋아, 딜량 잘 채우고 있어. 따, 빠. 패스가 없네. 넣을 수 있나 이거? 갈 수 있을까요? 제발. 틈 사이. 아, 나이스. 좋았다. 이제 한 골 남았다. 딜량은 다 채웠을 것 같네요. 오씨, 왜 이래, 왜 이래. 무빙 쳐주면서. 아이씨. 대를 보여주나? 대를 보여주나? 다이너스 넣었네 이거. 오케이, 수고. 나이스. 자, 이제 드디어 가장 설레는, 아, 아, <laughs> 싫어. 아, 진짜 싫어, 진짜. 아, 왜 이래. 아, 진짜 한 대만 때리, 한 대만 더 때릴걸. 와, 이걸 한 번 더 해야 되네. 안 돼. 이럴 순 없어. 아, 이게 끝난 줄 알았는데 이게 마지막에 한 판이 더 남았네요. 막았어. 응, 막았어. 응, 막았어. 응, 막았어. 응, 막았어. 안 돼, 안 돼, 응, 안 돼. 어! 오우, 씨. <laughs> 먹힐 뻔. 먹힐 뻔. 나이스. 퀘스트 진짜 완료. 아, 퀘스트 완료했고 드디어 상자깡의 시간. 열두 개 정도? 나쁘지 않네. 어우, 룰라. 근데 룰라는 나중에 얻어줄게요. 룰라는 나중에 얻어주고, 나중에 얻어주고, 피피는 나니 받아야지. 제가 또 나니를 상당히 애정하기 때문에 나니 만렙을 찍어주려고 합니다. 상자 별로 없다. <laughs> 막상 이렇게 보니까 상자 되게 없네. 아, 모티스 얻고 싶은데 모티스 안 나오나? 모티스. 야, 근데 이거는 상자가 진짜 별로 없네. 대형 상자. 원래 막 뭐 맛있는 건 먼저 먹님 하면서 메가 상자를 먼저 까는데 오늘은 정석으로 대형 상자를 먼저 까주겠습니다. 가끔은 정석대로 가야 돼 하면서 바로 메가 상자. 오케이, 여섯 개. 아, 망했고요. 상자가 별로 없다. <laughs> 뭐 띄우기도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망했다. 오케이, 망했고 끝.